아씨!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뭐야! 지금 가야 돼, 지금! 지금 가야 돼. 저기 뚫려있어! 들어가자, 들어가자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질러들아! 이거 먼저! 이거 먼저! 이거 먼저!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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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이겼다, 이겼다. 쌍베님 방, 방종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어떡하냐?
어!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. 막시다! 아이어를 위하여!
이거 말라겠지? 옵저버, 옵저버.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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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서플라이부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
아, 제발.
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제발 서플라이부터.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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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리버야! 리버야! 너만 믿을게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멘탈 잡어! 할 수 있어!
파일런이 더
씨! 지금이다.
가, 가, 가.
아군이
다른 거보다도 이 불리할 수가 없어요.
네, 다 들었어요.
캐리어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지금.
다 탱크들밖에 없고 이게 본 표정이 안타깝는데
아, 꺼질 것만 같았던 가을의 전설이 프로토스의 상징 백호의 희망 캐리어가 전설을 가을의 전설을
지금 누가 이길지
가을의 전설이 이제
삼 년 만에
바람 불어요 지금. 바람 불어요.
오예, 유튜브 표정 봐, 씨.
지금 방송하고 도망가면 화 많이 나시겠죠.
딱이겠네.
아니, 야, 네가 사람 새끼야?
농담, 농담입니다. 한번 해봤습니다.
어딜 도망가?
아, 저는 사실 지금 기쁩니다.
네. 아유, 뭐 또 쌉소리 하시려고.
추석 때가 사라졌을 때 이게 모두가 출입구를 잃고 방황했을 때 우리 둘이서 같이 이런 재미난 컨텐츠를 만들었다는 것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.
음, 네.
그리고 한 여자의 행복을 만들어주는 건 사내로서 더없이 행복한 일.
쌍배님,
한 다음 스타대전의 새싹을 만났으니 이제
펜이랑 종이 가져와요. 펜이랑 종이. 펜이랑 종이 빨리 가져와요.
네, 이렇게까지 피를 봐야겠어.
아, 빨리 가져와요. 아무것도 없는 게 더 노잼이야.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는 그 시간.
에이포용지가 에이포용지 어디 있지? 나 에이포용지 없는데 집에.
아, 뭐 이렇게 느려 테란처럼. 아, 뭐 시즈 탱크 막았어? 의자에? 왜 이렇게 느려? 푸는 게.
에이포용지 한 장 찾았습니다.
음, 제가 키워드를 한번 생각해볼게요. 일단 새봄공주님 들어가고,
아, 이거 설마 제가 알아서 짓는 건가요?
예, 새봄공주님, 그 다음에
저 나, 나, 아니, 나도 이제 나이 서른, 서른이
벌레. 오늘 게임에 관련된 내용을 담아서 내용으로 한번 작성해보세요.
이런 말은 없었잖아.
이 쌍전주의 굴욕 이거 카노사의 굴욕으로 바꿔서 그림 그리는 중.
다구.
다음에는 철권으로 한번 해야겠네. 철권이나 팔씨름, 해병대 기수 외우기 이런 거 해야겠네. 다 적었습니다.
thirty-seven.
음, 아, 쌍배님, 내가 먼저 보여줄 게 있거든? 디스코드로 보내드릴게요.
하... 자, 그럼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좀 읽겠습니다.
아, 읽어보거라. 얼굴 키우고 읽어야지.
예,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. 진짜 적었습니다. 방금 창작을 해라 해가지고 진짜 적었어요.
나 전상빈은 벌레보다 못한 삶을 살았다. 야생의 벌레들도 자연의 법칙을 따라 상대가 되지 않는 적한테는 덤비질 않고 숨죽여 있다거나 위장을 하는 등 자기가 살 궁리를 찾아내는데 나 전상빈은 자연의 섭리를 포기했다. 대전에 있어 통솔력, 무력, 지략 그 어느 것 하나 앞서지 못했으며 완벽하게 패배했다. 변론의 여지가 없다. 하지만 나 전상빈은 잘못이 없다. 나 전상빈은 잘못이 없다.
어?
이 시대가 나를 뒤틀린 생명체로 만들었다. 나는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하려 노력할 것이다. 지금까지는 인간도 뭣도 아닌 삶을 살았다. 그러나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지만 변하려고 노력할 것이다. 천부 인권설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. 하늘 아래 사람의 귀천은 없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전상빈은 벌레의 삶을 살았다. 그리고 인간의 삶을 살려고 노력할 것이다. 오늘의 크나큰 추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 세원 누님.
<laughs> 결국에는 씨. 결국에는 호스팅이야? 제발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당신들이 사람 새끼라면.